안녕하세요. 헨나의 슬기로운 유방암 투병기 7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또 다른 부작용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, 생식기 기능의 부작용. 항암치료로 가끔 생식 기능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. 이러한 문제는 항암제의 종류, 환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남자의 경우 정자의 수가 감소하거나 기능이 떨어져 일시적으로 또는 영구적으로 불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일시적인 발기부전이나 성욕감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성관계, 즉 콘돔을 사용해서 감염을 예방해야 합니다. 여자의 경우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호르몬의 변화로 생리주기가 변하거나 중단, 일시적 또는 영구적 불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항암 치료의 부작용으로 폐경기 같은 증상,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거나 가렵고 질건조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은 성교를 어렵게 하거나 성교 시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윤활제나 질크림을 사용하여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치료 기간 동안 성기능의 변화가 올 수 있으며 성생활 자체가 해롭거나 배우자에게 암을 옮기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항암제는 선천성 기형을 유발하므로 치료 기간 동안에는 반드시 피임을 하여야 합니다. 두 번째, 감기 유사 증상. 어떤 항암제는 근육통, 관절통, 오한, 미열, 두통, 감기와 비슷한 증상을 일으킵니다. 증상은 치료 후 하루에서 3일 이내에 발생하며 필요시 처방된 진통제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항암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항암 8차까지 진행해보니 차수별로 나오지 않은 것도 많네요. 그건 제가 차수별 증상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항암 시 일상생활과 마음가짐에 대하여 7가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항암 치료는 전신상태나 일상생활 및 대인관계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런 변화를 너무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므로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항암 치료로 인해 생기는 이득을 항상 마음에 새겨둡니다. 치료가 끝난 뒤 나아지는 자신을 생각하며 훨씬 마음이 안정되어 하루하루를 지내기가 편안합니다. 두 번째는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도 활력을 얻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알고 있는 질환과 치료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세요.
이렇게 공부를 많이 함으로써 자신을 잘 조절할 수 있게 되고 여러 가지 궁금증과 두려움을 없앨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너무 어렵거나 불가능한 목표를 설정하지 마시고 실제로 가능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설정하세요. 가장 간단한 일을 할 수 있으면 자신감을 회복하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가능한 몸을 많이 움직이도록 하시고 산보나 사회적 활동을 할 수 있는 한 많이 하세요. 운동을 시작하실 때는 30분 정도 걷기부터 시작하고 차츰차츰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항암 치료로 인해 피로감이 증가하므로 일상생활 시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일곱 번째, 대중목욕탕, 찜질방 등은 감염, 넘어짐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치료 중에는 이용하지 않습니다. 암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를 결정하기까지 고민되고 힘드셨을 겁니다. 이것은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에게도 커다란 부담임에 틀림없지만 일단 항암 치료를 결정한 뒤에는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것이 치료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8화에는 항암 환자의 영양관리에 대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 정보가 도움이 됐거나 이후 관련 내용을 알고 싶은 분 또는 제 유방암 투병을 응원하시는 분은 여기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만나요. 바이.